바울 아저씨랑 바나바 아저씨는요, 마을마다 돌아다니면서 예수님 얘기를 열심히 전했어요. 사람들이 듣고 기뻐했대요.
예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세요.
우와, 정말요? 감사해요.
그런데요, 어떤 사람들이 와서 바울 아저씨를 미워하게 만들었대요. 분위기가 갑자기 무서워졌어요.
이 사람들 거짓말해요. 믿지 마세요.
그래? 우리 마을을 혼란스럽게 해.
결국 바울 아저씨는 돌에 맞아서 쓰러졌대요. 사람들은 죽은 줄 알고 마을 밖에 버렸대요. 그런데요, 바울 아저씨는 다시 일어나서 또 예수님 얘기를 전하러 갔대요. 힘들었지만 기쁘다고 했어요.
고난 속에도 예수님의 사랑은 멈추지 않아요.
예수님을 전하는 길은 힘들지만 진짜 기쁨이 있는 길이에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한다.
좋아요와 구독은 복음을 더 널리 전파하는 작은 기적이 됩니다. 함께 희망을 나눠요.